작년 여름에 역대급 인원 뽑았던 공공데이터 인턴 안 뽑을까요? 아니면 이번에 한 번에 뽑지 않고 분리해서 뽑을까요? 히히.
뽑는다고 들었어요. 뽑는다고 하던데 정확히 언제인지는 모르겠네요. 유유.
보통 노베이스 기준 금융공기업 얼마나 준비하나요? 공기업을 목표로 한국사 일 급, 토익 칠백, 컴활 일 급 만드는데 팔 개월 소요됐는데 느린 건가요?
느린 것까진 알 수 없지만 기업에 맞게 카페 전공 가이드 보고 학습 트리 만들면서 준비해보세요.
자격증보단 엔씨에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. 회계학 공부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지원하고 싶은 회사 필기 후기 보니까 리스, 현금흐름표 등의 문제가 있는데 중급 원가 회계까지는 시간이 없고 회계원리 강의만으로 커버 가능할까요?
중급 재무회계 들어야 해요. 제 생각엔 통전도 하시는 게.
진짜 힘들어요. 힝.
서류 붙었는데 필기 안 보면 불이익 있나요? 아니면 그냥 자동 탈락되기만 하나요?
따로 불이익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는 선배는 필기 안 보러 갔는데 그 다음 시즌에 최종 합격했어요.
기본서, 객관식, 연습서 다 다르던데 단일이나 비매치는 객관식까지만 하면 되나요?
네, 보통 그렇습니다.
네, 보통 객관식 하더라고요.